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은 있지만 교회는 다니지 않으시는 분, 또 교회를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완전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한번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사랑하는 가족이 떠난다든지 우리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들 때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로 가서 저는 CNN 10 뉴스를 주로 다룹니다. 이 뉴스는 미국에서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하고 있는 좋은 뉴스입니다. 제 수업은 4부로 구성되는데 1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문장 한 5문장 정도 철저하게 종합적으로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3부에서는 그날 다뤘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같이 분석해 봅니다. 그리고 4부에서는 1, 2, 3부에서 다루지 않았던 나머지 뉴스에 나오는 단어들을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수업이 끝날 때 제가 해당 화면을 보여드리니까 그걸 보시고 찾아가서 꼭 오리지널 뉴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하시고 싶은 분은 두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첫째, 단어 암기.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 1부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2, 3개월만 지나도 외워야 될 단어가 한 5개 정도로 줄어들고 한 1년 정도 열심히 하시면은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한 개, 두 개 정도 나오는 실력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문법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동사를 공부한다면은 비동사에 관한 문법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설명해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정복해서 가정법까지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what can I do for you 뭐 이런 식으로 몇 단어 조립해서 암기하면 되는 그런 문장, 그런 영어는 그야말로 왕초보 영어입니다. 그런 거 좀 한다고 해서 영어 잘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참 문제가 많은 사람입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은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했던 사람이 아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영어 공부를 밑바닥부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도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으므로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는 방법을 소개해놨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하면서 괴로웠던 것 중에 하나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잘 이해가 안 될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꼭 알아야 되는 필요한 문법이 아예 설명이 없어서 어디 가서 물어볼 때도 없고 이래서 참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 책을 쓸 때 일단 설명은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적어놨고, 또한 제가 30 몇 년 동안 동시통역도 하고 번역도 하고 또 학원에서 직장인과 대학생들 위주로 가르치면서 겪어봤던 수많은 문장 중에서 꼭 필요한 그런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열심히 공부하시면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제가 30 몇 년 동안 이렇게 가르쳐 보니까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차근차근 정상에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해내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사람 참 몇 사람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혼자 공부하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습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실력이 완전히 밑바닥으로서 알파벳만 겨우 아는 수준이면은 1년 내지 1년 반 정도 열심히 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고요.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정도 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청강해 보시고 결정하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8월 20일 CNN 10 뉴스를 가지고 수업을 합니다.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가 단어 실력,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가 독해력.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뉴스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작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작할 수 없는 문장은 귀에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번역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수업 듣는 거는 지난 10년 동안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번역해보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번역하시라 그러면 번역해 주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자, 이제 오늘 뉴스 듣겠는데 오늘 뉴스도 참 어려운 뉴스입니다. 먼저 단어부터 보시겠습니다. The Duke of Sussex, 영국의 유명한 그 에든버러 공작, 저 귀족 계급의 공작이란 계급이 있죠. Prince Wales, 영국 왕세자의 칭호입니다. 그 다음에 His Royal Highness, 전하. 그 다음에 타이틀, 호칭, 뭐 직함 이런 거. Time and time again, 거듭거듭 반복해서. Catch up with, 따라잡다. Royal News, 왕실의 소식. Receive, 영작하다, 아, 영접하다, 죄송합니다. 영접하다. Worth anything, 어떤 가치라도 있는. Royalty, 왕족. Monarch, 군주, 왕. Address, 누구누구에게 뭐뭐라고 칭하다. 그 다음 Your Majesty, His High Majesty, Her Majesty 전부 다 전하, 폐하 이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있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외우셨으면은 다시 한번 이제 뉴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영국식 발음 뉴스입니다.
The Duke of Sussex, Prince of Wales.
His Royal Highness.
These are some of the titles you'll hear time and time again when catching up with British royal news. But what are the rules on receiving them? And are they worth anything these days?
At the top of British royalty, you have the monarch, a king or a queen, addressed as His or Her Majesty.
자, 이제 화면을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본인이 알아들은 대로 친구에게 "얘, 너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아무리 실력이 약해도 괜찮습니다. 기억나는 데까지만 우리말로도 한번 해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시작. 자, 하셨으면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기입니다. 발음을 들으시고 알아들은 대로 똑같이 따라하시고 그 다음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듣고 따라한 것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The Duke of Sussex. Prince of Wales.
His Royal Highness.
These are some of the titles you'll hear time and time again when catching up with British royal news. But what are the rules on receiving them? And are they worth anything these days? At the top of British royalty, you have the monarch, a king or a queen, addressed as His or Her Majesty.
자, 이제 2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예, 여기서는 일단 처음 요건 뭐 장문도 아니고 넘어가고, 예, 요 문장 번역하는데 여기서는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으면서 번역하셔도 되고 우리말 그냥 소리 내면서 번역하셔도 됩니다. 한 가지 부탁 말씀은 공책에 번역하실 때 영어를 옮겨 적거나 혹은 영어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해석하면은 시간이 두 배로 들고 낭비가 됩니다. 바로 그냥 한글로 적으시든지 한글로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 그리고 해석 끝나면 다시 플레이해서 맞춰 보시고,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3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예, 요걸 뭐 간단하게 넘어가고, 자, 영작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예, 요걸 뭐 넘어가고, 자, 요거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하는데 앞에 세 개는 건너뛰고, 자, these로 시작하는 문장 각자 영어로 말하게 한번 해주시고, 자, 이제 6단계로서 처음부터 Duke하고 요거는 건너뛰고 these부터 다섯 단어 보시고 다섯 단어 연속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2부로서 다음 문장 번역하기인데 일단 여기 나오는 단어 각자 한번 외워주시고, 자, 이제 다시 단어 외우셨으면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They're responsible for giving most titles, and a female spouse is called Queen Consort, whilst titles for husbands vary. Prince Philip, for example, was known as the Duke of Edinburgh, whilst Prince Albert, Queen Victoria's husband, used the title of Prince Consort. Then come their children. The monarch's first child and their spouse are automatically made Duke and Duchess of Cornwall, and traditionally gifted Prince and Princess of Wales too. All children and grandchildren of the monarch are born prince or princess, and great grandchildren are too if they are direct heirs to the throne, like Prince George. Exceptions were made for his siblings, Charlotte and Louis, to have equal titles.
자, 번역하기 하겠습니다. 예, 요 문장 번역해 주시고, 자, 3부로서 한 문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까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죠? 일단 세 문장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titles하고 you will hear 사이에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되어 있죠. 이때 when 다음에 이렇게 catching up 동명사가 올 수도 있고 when you catch up 이렇게 평서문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Catch up with 따라잡다. 즉 영국 왕실 뉴스를 계속 추적해서 듣고 있을 때면 듣게 될 이런 거고요. 자, 이제 전체 번역해 봅시다. 자, 이제 전체 영작해 봅시다. 자, 그 다음 사부에 나오는 단어, 사부로서 다음에 나오는 단어들, 예, 여기서 정지시켜 놓고 좀 차근차근 봐주세요.
예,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요 끝나고 나면은 꼭 뉴스 오리지널 꼭 시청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착실하게 따라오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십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셔도 반드시 성공합니다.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꼭 한번 알아봐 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는 CNN 10 중에서 제일 왼쪽에 있는 요거, 예, 요 뉴스 오늘 수업에서 다뤘습니다. 요거 찾아가셔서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